방역이 경제고 민생입니다. 오미크론 변형이 확산되자 자영업자의 매출도 또다시 줄고 코인도 폭락해서 투자자들의 손실이 큽니다. 즉, 방역을 잘하는 나라가 경제적 피해도 최소화하고 다른 나라들보다 앞설 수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차기 정부 초기에도 코로나19에 대한 대응은 계속해야 할 겁니다. 설사 물리치더라도 역대 정권의 사례로 볼 때 한 종류 또는 두 종류의 새로운 형태의 감염병이 유행할 겁니다. 따라서 다음 대통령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감염병에 얼마나 빠르게 잘 대응하는가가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과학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위기 시대에 정확하게 대응하려면 이제 정치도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와 기초 지식을 갖추어야 합니다. 서로 좌와 우로 편갈라 싸우던 시대, 죽창가나 부르고 역사나 파먹고 살던 시대는 갔습니다. 현대사회의 리더 또한 과학기술 지식을 갖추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리더가 과학기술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전문가들에게 질문할 수 있을 정도의 지식과 교양은 갖추어야 합니다. 신종 감염병에 제대로 대응하기 위해서도 미국과 중국의 과학기술 패권 전쟁 시대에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도 미래 먹거리와 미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도 반드시 과학에 대한 상식이 필요합니다. 방역은 철저하게 과학적 사실에 기초해야 합니다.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발생하는 상황에서 일상회복 조치를 결정했을 때는 감염 확산을 당연히 예상했을 텐데 지금 정부가 보여주는 대응은 안이함을 넘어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수준입니다. 과학적 사실에 기초한 철저한 준비 대신 단계별 일상회복으로 떨어진 지지율이나 높이겠다는 정치 방역으로는 감염병 재난을 막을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정부 대응책은 신속, 정확하고 예측 가능해야 합니다. 일일 신규 확진자 수 1만 명을 감당할 계획이라면 단기 B플랜, 즉 비상계획이 무엇인지 공개해야 합니다. 만약 아직도 B플랜이 준비가 안 됐다면 일상회복 조치의 단계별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을 넘을 때의 정부 대응을 미리 명확하게 국민께 알려야 합니다. 위중증 환자 수 및 병상 가동률, 신규 확진자 수, 치명률, 변이 바이러스 추이, 3차 백신 접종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정부 대응 기준이 있다면 즉시 밝혀야 하고, 없다면 지금이라도 전문가들과 협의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황에 따라 국민 여론 보고 주먹구구식으로 대응하는 태도 버려야 합니다. 지난 정부들의 감염병 대응 태세를 돌아보면 보건 전문가가 컨트롤 타워를 맡았던 사스 때는 세계적으로 대규모 감염병 사태가 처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인명피해 없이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반면 메르스 사태 때는 제대로 된 컨트롤 타워 없이 수많은 사공들이 배를 산으로 몰고 간 결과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사망자를 냈습니다. 문재인 정부, 특히 청와대는 지금 자신들의 방역 대책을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과학 전문가를 중심으로 컨트롤 타워를 만들고 과학적 사실을 토대로 방역 시스템을 정비할 때만이 감염병에 따른 인적, 경제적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대비가 가능하려면 국정의 최고 책임자부터 과학적 마인드와 과학적 지식을 제대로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과학기술 리더십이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경제도 살릴 수 있는 시대입니다. 제가 과학과 실용의 정치 시대, 과학기술 대통령 시대를 열어야 한다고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위기가 발생했을 때 위기 관리 능력이 뛰어나면 유능한 정부지만 위기를 예견하고 예방하는 정부가 더 유능한 정부입니다. 저 안철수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예견되는 국가적 재난을 손 놓고 기다리기엔 과학자로서 또 생명을 다루는 의사로서 양심이 허락치 않습니다.
저 안철수에게 차기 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새로운 대전환의 시대에 과학 방역과 백신 주권 국가로 단단히 준비하고 대비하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제가 어느 누구보다도 잘 할 수 있는 일입니다.